국제부부인 배우 추자현과 우효광 커플이 득남했다. 두 사람의 소속사 BH엔터테인먼트는 1일 공식 입장을 통해 추 커플에게 새로운 가족이 생겼다는 기쁜 소식을 알려드린다. 1일 새벽 추자현이 서울 모처 병원에서 건강한 남자아이를 출산했다. 고 밝혔다. 이어 추자현과 아이 모두 건강하며 안정과 회복을 취하고 있다. 고 덧붙였다. 소속사에 따르면 우효광은 한국과 중국을 오가는 스케줄 속에서도 추자현의 곁을 지키며 아이가 탄생하는 순간을 함께 맞이했다고. 우효광은 소속사를 통해 바다처럼 자랐으면 좋겠다. 고 지은 아이의 태명처럼 늘 행복 안에서 바다처럼 넓고 깊은 마음으로 자라길 바란다. 는 자신의 소망을 전했다. 중국 드라마 촬영 중 만나 연인 관계로 발전한 추자현과 우효광은 지난해 1월 혼인 신고를 해서 정식 부부가 됐으며 SBS 예능 프로그램 너는 내 운명 동상이몽이에 출연해 큰 인기를 모았다.